제거하고 나도 유전자 이상이 또 어, 암 억제를 하는 거를 제대로 못하기 때문에 나중에 또 생기고 또 생기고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다 보니 할 수밖에 없는 거고,
브이에이치엘이 진단되면 어떤 치료를 받게 되나요?
유전 질환이다 보니 유전자를 근본적으로 치료하는 방법은 현재까지는 없습니다. 개별 국소 종양에 대한 조기 진단, 그리고 발견이 됐으면 수술적 치료하는 게 이제 최선으로 되어 있고요. 종양을 조기에 발견하기 위해서는 정기적으로 뇌, 망막, 척수, 신장, 아, 부신에 대한 진찰과 초음파 검사 등을 시행해야 되고, 미심적인 부분이 있다면 씨티 촬영이나 엠알아이 촬영들이 필요하겠습니다.
VHL 환자들에서 가장 주의해서 보아야 할 종양이 있다면 어떤 것들이 있습니까?
VHL 환자들의 사인 중에 가장 많은 걸 차지하는 게 중추신경계 혈관, 아, 모세포 종이기 때문에 그것이 생기지 않는지를 보기 위한 뭐 뇌나 척수 쪽의 검사들을 꾸준히 하는 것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예전에 이제 초음파 검사나 씨티 같은 어떤 정기검진이 별로 없었을 때는 신장암도 이 사인의 중요한 역할을 했었었는데요. 요즘은 정기검진으로 복부 초음파 검사들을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신장암은 거기서는 조금 빠져 있는 상황입니다.
중추신경 혈관 모세포종은 발견이 어려운가 봐요.
뇌랑 척수 쪽을 저희들이 이제 건강검진을 할 때 엠알아이를 찍거나 하지는 않거든요. 복부 초음파는 통상적인 어, 건강검진 항목에 들어가 있지만 뇌나 뭐 척수를 엠알아이까지 찍는 것들은 흔치 않기 때문에, 그리고 검사를 안 하다 보니 증상이 없는 초기에서는 이제 발견되지가 않는 거죠.
그러면 VHL 환자들에게만 발생하는 어떤 신장암만의 특징이 있는지 궁금합니다.
우리나라 환자들만 대상으로 해서 보고한 걸 제가 찾아보니까 이천팔 년도에 어, 세브란스 병원에서 조사한 게 있었습니다. 워낙 희귀질환이다 보니까 그 이후에는 다른 연구는 제가 찾지는 못했는데요. 스물한 명을 이제 대상으로 해서 조사를 했었고, 평균 추적 관찰 기간 한 삼십 개월 정도 됐었습니다. VHL 병 환자 중에 열세 명이 신장 질환을 동반했고요. 그 중에 아홉 명이 신세포암이 있었습니다. 이 VHL 병이 있는 신장암 환자들이 또 특징이 있는데요. 아, 아홉 명 중에 다섯 명에서 양측 신장에 신장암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보통은 한쪽에만 있고 일부분에만 있는 경우들이 일반인의 경우에는 대부분인데, VHL 병이 있는 경우에는 아홉 명 중에 다섯 명이니까 절반이 넘는 거죠.
양쪽에 종양이 생기면 이게 치료가 더 어려운 건 아닌가요?
이십 년 전쯤에는 신장암이 의심되는 혹이 생기면 콩팥을 한쪽을 다 제거를 했어요. 콩팥을 전체를 다 제거하는 게 부분을 잘라내는 것보다 더 쉽습니다. 왜 그러냐면 전체를 다 잘라내려면 콩팥으로 가는 동맥 묶고 자르고, 정맥 묶고 자르고, 소변 내려오는 요관 묶고 자르고, 크게 세 개의 구조물을 묶고 자르면 그 외에는 특별히 피날 부분이 없습니다. 하지만 부분을 잘라내게 되면은 이 신장은 한쪽 신장으로 가는 피의 양이 우리 이제 심박출량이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심장 한번 뛸 때 내보내는 피의 양이 있는데 십 퍼센트 정도, 정도가 한쪽 콩팥으로 갑니다. 엄청 많은 양이 가는 거죠. 그래서 그거를 그냥 부분으로 잘라내게 되면 피가 너무 많이 나요. 어디가 어딘지 보이지가 않게 돼서 수술을 부분 신장 절제술을 할 때는 저희가 일시적으로 신장으로 가는 혈관을 막습니다. 이 동맥을 막아놔야 피가 안 가고, 그래야 잘라도 피가 안 나서 이제 어느 부분을 자르는지 저희들이 확실히 볼 수가 있거든요. 그 자른 다음에 이제 꼬매는데, 자른 다음에 해야 될 게 이제 피가 안 나게 혈관들을 꼬매야 되고요. 또 신장이 하는 일이 소변을 만들고 그걸 이제 내보내는 역할을 해요, 신장이. 근데 그 신장 혹이 암이 의심되는 병변이 있는 위치가 소변이 만들어지고 나가는 그 통로 쪽에 위치하고 있으면 저희가 잘라내고 나면 그 통로가 열려요. 그러면 통로가 열리면 소변이 바깥으로 새서 배 안에 고이게 되거든요. 그 부분도 꼬매줘야 돼요. 그러니까 전체를 다 잘라내면은 동맥, 정맥, 요관만 묶고 잘라내면 끝인데, 얘는 동맥도 잘 보존을 해야 되고, 동맥 막은 다음에 일부분 잘라내고 또 피나는 거 꼬매고 소변 새는 거 꼬매고, 한 제가 생각할 때 다섯 배 정도 더 힘들고 시간도 더 오래 걸려요. 그런 수술들을 하는 이유는 정상 신장 구조들을 많이 가지고 있어야 이 환자들이 신장 기능이 그래도 어느 정도 유지가 되는 거예요. 신장암 또 이 센티미터짜리 있다고 한쪽을 떼내버리게 되면 두 개 가지고 있는 것 중에 하나 떼내면 하나밖에 안 남잖아요. 그러면 신장 기능이 저하가 되고 이게 결국은 수명에 영향을 미친다라고 하는, 신장 기능이 낮은 환자들이 오래 못 살거든요. 그래서 병만 떼내고 이게 부분 신장 절제술만 하고 나머지 정상적인 신장 기능을 가진 구조물을 많이 가지고 있는 게 요즘의 치료의 트렌드인데, 양쪽으로 생긴다고 하면은 요거를 일부 떼내고 요거를 일부 떼내니 양쪽은 다 살아있는 거예요. 그래서 신장 기능의 급격한 저하는 막을 수가 있습니다. 물론 한쪽만 수술하는 게 아니고 양쪽을 수술해야 되니까는 환자분도 수술을 두 번 해야 되고 의사도 수술하는데 더 이렇게 시간이 많이 들리고 그런 면은 있습니다. 불가능한 것은 아닙니다.
혹시 이게 종양이 계속 생기는 질환이니까 어, 재발의 위험이 높거나 이러지는 않을까요?
맞습니다. 이게 유전자 이상으로 인해서 생기는 것이기 때문에 제거하고 나도 억제를 하는 거를 제대로 못하기 때문에 나중에 또 생기고 또 생기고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다 보니 부분 절제를 할 수밖에 없는 거고, 또 그 남아있는 콩팥 조직에 생기면은 또 그 부분도 부분 절제를 하든지 아니면 수술하기 좀 어려운 위치다 하면 저희들이 국소 치료도 있습니다. 고주파를 쓴다든지 아니면 냉동을 써가지고서 그 암세포를 죽이는 걸 시도해 볼 수도 있습니다.
실제 치료를 받고 있는 환자들이 호소하는 어려움은 무엇이 있을까요?
아무래도 병이 이제 자꾸 생기고 그럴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또 생기지 않다 하더라도 생길 가능성이 높으니까 와서 뭐 검사를 받게 되고 또 병이 생기면 치료를 받게 되고 그런 것들이 일반인들보다는 더 빈도가 잦을 수밖에 없겠죠. 병원에 온다라는 건 사실 뭐 스트레스가 그건 상당하거든요. 이렇게 병원에 와서 검사 결과를 듣는 것만으로도 좀 힘들어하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그런 부-, 부분들이 이제 어려우실 거로 생각을 하고 이렇게 어렵다고 말씀을 하시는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그렇다 하더라도 그러니까 우리가 제일 좋은 것은 문제가 무엇인지 확인하고 그것을 빨리 발견해서 치료하는 게 제일 최선이거든요. 문제가 있는 거를 지금 보기 힘들다고 무섭다고 덮어두게 되면은 언젠가 치료해야 될 거를 더 나중에 치료하는 게 시간도 오래 걸리고 돈도 많이 들고 또 고생도 많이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어려운 것은 십 분 이해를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병원에서 오라고 그럴 때는 그만한 이유가 있어서 그런 것이기 때문에 어, 필요한 검사하고, 어, 설명 듣고 이렇게 지내는 것이 좋겠다고 말씀드립니다.
새로운 치료제가 개발돼 국내에도 도입되고 있죠?
예, 맞습니다. 어, 작년 일인데요. 벨주티판이라는 폰 히펠 린다우 병에 대해서 그 적응증을 갖는 약이 이제 새로이 허가를 받았습니다. 이 약의 구체적인 적응증은 즉각적인 수술이 필요하지 않으나 VHL 관련 신세포암이 진단된 경우, 중추신경계 혈관 모세포종이 진단된 경우, 또 췌장 신경 내분비 종양에 대한 치료가 필요한 이런 VHL 환자, 이런 경우에 적응증을 받았습니다. 허가를 받은 거지 아직 급여권에는 들어오진 않았습니다.
신약의 치료 효과는 어떤가요?
신장암 환자에서 전반적인 반응률이 한 사십구 퍼센트 정도, 그러니까 한 절반 정도의 환자들에서는 반응이 있다. 이 반응이라는 건 뭐냐면 병이 완전히 없어졌던지 아니면 부분적으로 줄었던지를 얘기를 하는 것이고요. 모든 반응들은 다 부분 반응이었고, 이 약의 경우에서는 반응 지속 기간을 이제 중간값을 저희들이 보는데 중간값에는 아직 도달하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계속해서 반응이 있다라는 얘기고, 최소 십이 개월 이후 반응이 지속된 환자들의 비율이 한 오십육 퍼센트 정도로 확인이 됐습니다. 상당히 치료 효과가 좋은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특별하게 주의가 필요한 부작용은 없는가 봐요.
뭐 모든 약들이 효과도 있고 이제 부작용도 같이 있습니다. 부작용은 이제 뭐 약을 복용함으로 인해서 생길 수 있는 소화불량이라든지 아니면은 이런 약제 자체에서 있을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되겠는데요. 아직까지는 그렇게 뭐 이 약 때문에 많이 힘들다 그렇지는 않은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근데 여전히 해결해야 할 문제가 남아있다고요?
약제 자체가 상당히 고가입니다. 하루 세 번을 복용한다고 했을 때 한 달에는 구십 알의 경우에 약가만 한 이천이백만 원 정도 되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상당히 고가약이죠. 그래서 이런 약제를 급여권에 더 넣게 하자라고 하는 그런 국민 청원이 있었습니다. 오만 명이 넘는 국민 동의를 얻어서 국회 소관 상임위원회에 이제 보내지게 됐어요.
마지막으로 환자들에게 전하고 싶은 말씀 있으시면 부탁드립니다.
특히 요즘 안 그래도 이제 힘들고 있는 그런 상황들이지만은 그래도 나름 최선을 다하면서 환자들을 보고 있다라는 거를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고, 결과 설명하고 이럴 때 그 검사에 대해서 이제 궁금한 거 있으시면 잘 물어보시고요. 물어보는 질문에 대답 잘해주는 선생님일수록 또 그 환자에 대해서 관심이 많고 그 병에 대해서 자신감이 있는 선생님일 가능성이 높으니까 환자분들께서 보고 계신 주치의 선생님을 잘 믿고 따라주시는 게 최선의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것으로 생각합니다.